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프로티나 차트 보시면 지금 이 구간, 여기 구간의 저항을 맞다가 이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고 여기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 라인을 이탈을 하고 나서 중간 부근에서 다시 반등이 나왔지만 이 라인을 결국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떨어졌어요. 이 하단부 라인을 지금 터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 구간을 일단 단기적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여요. 왜 그렇게 보느냐? 연속적으로 음봉 캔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고 양봉 캔들이 발생을 한 다음에 이 구간을 안착을 했어야 되는데 retest까지 맞춰준 상황이라서 이 라인을 지금 이탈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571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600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